삼월 이십육일 상한가 들어간 보광산업 웨이브 종목이죠. 바닥에서 이십일선 저항 맞고 내려왔을 때 쌍바닥 만들고 여기를 통과하게 되면은 매수 관점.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 몸통 중간 지지. 위로 올라타면은 매수 관점. 양, 음, 양. 단봉으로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조정 음봉이 나오면은 관심있게 지켜보자 그랬어요. 양, 음, 양 이십. 자, 위로 올라갈 때는 저항을 체크해야 되겠죠. 지금 이공육공이 크로스가 되진 않았지만 붙으려고 했던, 노력을 했던 이 자리도 저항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럼 여기 종가와 여기 이공육공 사이, 여기 작은 언덕을 넘어갔기 때문에 그 다음 지금 윗꼬리 긴 게 보이죠. 그러면은 여기 이분의 일, 여기 지금 걸려있는 부분들 고점, 그 다음 윗꼬리 고점, 여기 이평하고도 좀 비슷하죠, 위치가. 그 다음이 이제 여기 크로스. 지금 어려운 자리에 제가 선을 긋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쉽게 선을 그을 수 있다. 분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지금 저항 맞고 윗꼬리 한번 달았습니다. 이 자리 어디? 이공육공이 크로스를 하려고 시도를 했던 부분. 이 자리에 지금 크로스 되는 부분. 그 다음에 밑으로 이제 저항 맞고 빠졌을 때 지금 음봉 캔들의 윗꼬리 대충 요 정도 라인 되는데 여기를 빠지지 않고 올라갔다. 그러면 여기도 매수 관점. 주가가 다시 상승을 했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맞습니다. 그 자리가 지금 음봉 캔들의 고점. 그러면 여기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을 때 그 전 선상에서 하락이 멈추고 그 다음에 전환을 시켜야지 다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죠. 그 지점이 대략적으로 이 부분. 자, 충분히 모아지는 자리에서 전환을 시도하면은 매수 관점으로 본다. 내가 체크했던 부분과 얼추 비슷하게 움직일 때는 과감하게 베팅을 해야 됩니다. 돌파한 자리를 지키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합니다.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옆으로 기어갔죠. 저점을 잡아주면서 이 자리 여기 이공육공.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